야, 얘 색깔 개좋은데? 아, 원래 고를 수 있는 건가? 둘 다 똑같네? 색깔 보소. 엄마도 뭐고. 얘 색깔도 화려하네. 일단은 보이냐? 보이나 보네. 역시 핑빨이 아니었어. 이 녀석 주포의 문제였구만. 아니면 뽀록? 아, 비켜. 이 녀석. 야, 주포 문제인 걸로. 핑은 스펙발로 어떻게 커버가 되나 본데? 핑 문제는 아닌 것 같네요. 그러면 P67인가 그 뭐고 P60인가 걔는 주포 스펙이 쓰레기란 얘긴데. 요거 지나가는 거 노리자. 3, 2, 1, 땡. 에이, 지나갔네. 내가 늦었다. Good. 오, 야. 저 그릴레는 먹고 강제 스팟 해보소. 빠졌네. 야, 그릴레 명중률. 뭐 핑 300에서 또 다 꽂아버리네. 역시 폴란드랑 다르지. 나 부셔졌다. 어디요? 아씨, 잘못 샀나? 오케이.
막 감탄사가 나오네. P60인가 그 폴란드 타다가 이거 타니까 그냥 죽었네. 아, 그냥 뒤져요? 어디 갔어? 이 녀석 어디 갔지? 그 자리에 싸는데? 아, 어메이징하구만 그냥. 야, 그 머신 타지마 그냥. 씨. 줘도 안 하는 주포 그거? 아, 내 건데 씨. 전마가 먼저 쌌나? 빠밤 빠밤. 이 녀석 패턴 어디로 간겨? 빠바바밤. 아이, 오게티 노줌으로 땡겼는데 안 맞았네. 어쩔 수 없지. 얘 안 보이는데? 그림 좋고. 결국에는 핑의 문제는 아니었네요. 얘 노줌으로 마지막에 빼면은 아까 처음에 경전 때릴 때는 다 맞췄고, 풀로 때렸을 때도 다 박혔고. 그러면은 그냥 주포 스펙의 문제였다. P6, 아, 6, P60이 아니고 60PT네. 얘 뭐 헤비 탱키라서 장거리 교전을 할 리는 없으니 헤비 가지고 뭐 본진 저격 할 것도 아니고. 그래서 뭐 주포 명중률이 저런 걸 수도 있고 152mm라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신뢰도가 좀 떨어지니까 맞추기가 힘들긴 하네요.